안녕하세요, 모터리언 이재욱입니다. 어, 제가 이렇게 시승을 하면서 도중에 인사를 드리는 거는 또 처음이죠. 예, 최근에 박기돈 국장님께서도 이렇게 시승 도중에 인사를 드리길래 어, 나도 한번 따라해봐야겠다, 요즘 유행인가? <laughs> 그래서 따라서 해본 건 아니고요. 예, 오늘 이제 비엠더블유에서 신형 사 시리즈 신차 발표회하고 시승 행사를 진행을 합니다. 어, 영종도 드라이빙 센터에서 이루어지는데, 어, 그래서 그 드라이빙 센터로 이동을 하면서 이 BMW 차량을 시승을 하게 됐어요. 근데 어, 제비뽑기로 제가 또 갓 출시된 따끈따끈한 이 엠 오오공 아이 엑스드라이브 차량을 뽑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뭐 이 차 굉장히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고, 또 아무래도 조금 엠 파이브보다는 약간 더 현실적인 또 그런 고성능 오 시리즈 모델이기 때문에, 어, 조금이라도 빨리 한번 좀 간략하게 소개를 시켜드리고자, 어, 오늘은, 어, 제대로 시승을 하고 차에 대해서 정말 꼼꼼히 훑어보는 시승은 아닙니다. 예, 이 엠 오오공 아이 엑스드라이브를 간단하게 한번 좀 맛보기 차원에서 좀 제가, 어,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자, 엠 오오공 아이 엑스드라이브, 어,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모델입니다. 어, 예전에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소장을 하고 있는 차량이 이 구형 BMW 이삼구 오 시리즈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그 차가 이 오사공 아이라고 해서 당시에는 오 시리즈에서 가장 상위 모델이었던 차죠. 예, 팔 기통 엔진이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 어, 이 엠 오오공 아이 엑스드라이브가 계보를 잘 따져보면은 사실 이 오사공 아이의 후손 같은 모델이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야, 지금 오 시리즈도 오사공 아이가 있는데 무슨 소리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어, 현재 나오고 있는 오사공 아이는 육 기통 엔진이 탑재된 버전이죠. 그리고 오 시리즈의 라인업에서는 사실 최상위 모델도 아니에요. 근데 반면에 이 엠 오오공 아이 엑스드라이브 같은 경우에는 오 시리즈에서 유일하게 팔 기통 엔진을, 엠 파이브 제외입니다. 엠 파이브 제외하고 유일하게 팔 기통 엔진을 탑재하고 있는 모델이기도 하고요. 뭐 팔 기통 엔진 넣을 수도 있지 뭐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예, 이 오 시리즈에 탑재되는 팔 기통 엔진은 대대로 엠 파이브하고 같은 베이스를 공유하는 엔진이 계속해서 탑재가 됐었습니다. 어, 이 세단 최초로 시속 삼백 킬로미터의 벽을 넘어섰던, 예, 이삼구 엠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가지고 있는 이삼구 오사공 아이하고 같은 이제 엠 육십이 계열 엔진을 바탕으로 이제 M 전용으로 세팅이 된 에스 육십이 엔진이 탑재가 됐었어요. 근데 그 역사가 지금까지도 이어지는 거죠. 지금 엠 파이브가 이제 팔 기통 사 점 사 리터 트윈 터보의 에스 육십삼 엔진을 탑재하고 거기에다가 지금 xDrive와 이제 토크 컨버터 변속기까지 물렸죠. 그런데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이 엠 오오공아이 xDrive 같은 경우에 이 레이아웃을 거의 똑같이 공유를 한 거예요. 물론 그 세세한 세팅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M과 이 엠 오오공아이는 또 분명히 차이가 있기는 합니다만은 똑같은 사 점 사 리터 브이 팔 엔진에다가 트윈 터보 얹었고요. 거기다 xDrive가 탑재가 됐고 또 아, 팔 단 토크 컨버터 변속기까지 조합이 돼 있는 이 모든 구성들이 사실은 엠 파이브의 예, 동생 버전이다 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뭐 물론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은 그럴 거면 그냥 엠 파이브를 사지 뭐하러 엠 오오공아이를 사느냐, 어, 이 차도 일억이 넘는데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습니다만, 제가 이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 미들급 퍼포먼스 모델의 수요가 굉장히 빠르게 늘고 있어요. 그러니까 물론 엠 파이브가 더 빠르고 더 좋겠지만은 굳이 그렇게까지 극단적으로 파워풀한 성능이 필요하지 않고, 네, 나는 그냥 주말에 내가 원할 때 시원시원하게 달릴 수 있고 평상시에는 조금 더 편하게 타고 싶어. 어, 그리고 연비도 뭐 기왕이면 조금 더 좋았으면 좋겠고, 예, 데일리 카로 사용하면서 원할 때 언제든지 힘을 꺼냈을 수 있는 이런 미들급의 퍼포먼스 모델 시장이 뭐 글로벌 시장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에서도 굉장히 빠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엠더블유에서도 기존에 있었던 M 모델들하고 뭐 M 땡땡땡 아이로 가는 모델들이 있죠. 예, 예를 들어서 뭐 제가 타고 있는 엠 오오공아이나 뭐 엠 삼사공아이 뭐 이런 모델들, 기존에는 그래서 이게 M이야 아니야 라고 이제 헷갈려 하는 분들이 계셨는데 BMW 굉장히 이제 명확하게 선을 그었습니다. 어, 기존에 나오던 엠 쓰리, 엠 포, 엠 파이브, 엠 식스, 아, 이제 엠 식스는 없죠. 엠 에잇 이런 모델들이 M 하이 퍼포먼스, 그리고 이런 엠 오오공아이, 엠 삼사공아이, 뭐 엠 이삼오아이 뭐 이런 모델들이 M 퍼포먼스라고 해서 마치 메르세데스 에이엠지로 비유를 하자면은 뭐 오십삼 에이엠지하고 육십삼 에이엠지의 차이를 보여주듯 이런 식으로 비엠더블유에서도 미들급과 하이엔드급의 퍼포먼스 모델들이 이제는 별도의 라인업으로 구분이 됐다라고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뭐 잡설이 너무 길어졌는데요. 어, 뭐 이런 내용들은 좀 미뤄두고, 어, 이 엠 오오공아이에 대해서 좀 본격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외관상으로 봤을 때는 디자인의 어, 엠 파이브만큼의 극단적인 변화는 아니지만은 세세한 차이들이 있습니다. 앞쪽하고 뒤쪽에 있는 body kit의 형태도 약간 다르고요. 머플러 팁도 일반 오 시리즈 모델들이 듀얼 싱글 머플러가 적용되는 반면에 예, 엠 오오공아이는 듀얼 트윈 머플러가 적용이 되죠. 그래서 머플러도 조금 더 스포티하게 꾸며져 있는 부분들이 있고, 또 라디에이터 그릴의 형상도 약간 다르고요.
아, 그리고 포인트, 휠도 굉장히 다르게 생겼어요. 휠이 굉장히 이쁩니다. 실제로 보면은, 어, 이게 막 너무 우악스럽지도 않고 정말 깔끔하게 딱 떨어지는 offset을 가지고 있지만 그 디자인이 정말 누가 봐도 M 모델이다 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정말 강인한 디자인이 적용돼 있습니다. 어, 인테리어도 마찬가지로 스티어링 휠은 스포츠 타입이 적용이 됐고 시트도 스포츠 시트긴 한데 그래도 엠 파이브와 비교를 하자면은 훨씬 컴포트하고 고급스러움에 어떤 포커싱을 한 그런 인테리어 디자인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 시트에 들어가는 패턴도 이 퀼팅이 들어가면서 좀 고급스러운 이런 분위기를 주고 있고요. 또 재밌는 게 트림이 다 우드예요 지금. 네, 여기도 지금 우드로 돼 있고, 뭔가 이 M과 우드의 조합 잘 좀 상상이 안 되는 느낌도 있는데, 어, 그래 막상 타보면은 뭐 너무 이렇게 소위 말하는 노티나지도 않고, 뭐 <laughs> 이 우드 선택하시면 비하하는 건 아닙니다. 저도 우드 좋아해요. 예, 노티나지도 않고, 예, 너무 좀 지나치게, 어, 영하거나 막 강한 이런 모습도 아니고, 어, 굉장히 스타일 면에서는 차분하게 잘 꾸며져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미들급 퍼포먼스 모델들은, 어, 어떤 주말에 내가 원할 때는 빠르게 달릴 수 있지만 평소에는 정말 단정하고 편안하게 탈 수 있는 그런 모델을 지향한다는 점이 뭐 외관뿐만 아니라 인테리어에서도 잘 반영이 돼 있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도 이름에 M이 들어갔으면은, 어, 퍼포먼스는 제대로 나오겠죠? 네, 물론입니다. 아, 성능은 정말 기가 막혀요. 어, 일단 제원을 간단하게 읊어보면은 사 점 사 리터 브이에잇 트윈 터보 엔진이 탑재가 됐고요. 여기에 팔 단 스포츠 변속기와 xDrive가 조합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 최고 출력이 이야, 어마어마합니다. 오백삼십 마력을 발휘를 하는데, 제가 좀 전에 제가 갖고 있는 이삼구 오사공아이의 후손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제 차가 구십팔 년식이니까 지금 이제 한 이십삼 년 정도 갭이 생긴 거죠. 근데 그 이삼구 오사공아이가 최고 출력이 이백팔십오 마력이에요. 아, 그게 물론 당시에는 엄청나게 강한 성능이었는데 거의 이제 더블이 된 거죠. 이십 년 사이에. 그러니까 오 시리즈에서 M을 제외한 가장 고성능의 오 시리즈의 최상위 모델의 성능이 이십 년이 조금 넘는 기간 만에 예, 거의 두 배 가까이 성장을 했다. 야, 정말 무시무시하죠. 오백삼십 마력. 예전에 이육공 엠 파이브 십 기통 엔진을 탑재했던 모델이 오백팔 마력을 냈었고요. 이전 세대의 에프 텐 엠 파이브가 오백육십 마력을 발휘를 했었죠. 예, 후기형이 육백 마력을 냈었고, 예, 거기에 비하자면은 거의 이제는 M과 대등한 수준의 퍼포먼스를 내는 거죠. 어, 실제로 제원을 보시면은 최대 토크는 칠십육 점 오 킬로그램 미터를 발휘하는데, 어, 이게 지금 현행 엠 파이브하고 동일합니다. 같은 엔진을 베이스로 하기 때문에 동일하게 칠십육 점 오 킬로그램 미터의 어마어마한 토크를 발휘를 하는 거고요. 또 제로백 와, xDrive가 탑재됐기 때문에 오히려 이전 세대의 엠 파이브보다 더 빨라요. 제로백이 삼 점 팔 초인데 이전 세대를 보시면은 삼 점 구 초가 나왔었거든요. 예, 그거랑 비교를 하면은 오히려 구형 엠 파이브보다 빠른 엠 오오공아이가 되는 거죠. 심지어는 이 엠 오오공아이 안에서도 엄청 급진적으로 성능이 늘어났어요. 그러니까 전기형 모델 같은 경우에 우리나라에 수입되진 않았지만은 사백육십이 마력을 발휘를 했었는데 처음으로 이 오백 마력의 벽을 넘으면서, 예, 이제는 야, 정말 이 차를 단순히 그냥 오 시리즈의 상위 버전이라고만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 어, 이제는 정말 M에 준하는, 예, 무시무시한 성능을 내는 비즈니스 세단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주행 모드가 굉장히 세밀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스포츠 모드가 standard, plus, individual 이렇게 세 단계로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대로 바꿀 수가 있고, 스포츠 모드를 하면은 계기판하고 헤드업 디스플레이의 그래픽이 바뀝니다. 자, 스포츠 모드에서는 이 사이드 bolster도 약간 조여주고요. 배기음도 확실히 커지는 게 있어요. 어, 아주 잠깐만 한번 좀 밟아볼게요. 와, 변속 충격도 이렇게 살짝살짝 느껴지는 게 진짜 영락 없이 이거는 M이다. 와. 자, 주행 모드를 이렇게 스포츠로 바꾸면은 변속 타이밍도 늦어지고요. 변속 타이밍 늦어지면서 조금 더, 어, 변속 속도도 빨라집니다. 그러면서 변속 충격이 약간 생겨요. 이게 토크 컨버터 기반이지만은 의도적으로 어떤 운전의 즐거움 이런 것들을 느낄 수 있게 해주기 위해서 변속 충격을 약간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변속기를 단수를 낮췄다가 가속하면서 shift up을 하면은, 네, 퉁 하면서 이렇게 변속되는 느낌이 확연하게 느껴지는데, 어, 이런 부분들까지도 정말 그 M이라는 이름에 손색이 없도록 이런 운전의 즐거움이나 퍼포먼스적인 측면에서 많은 부분들이 잘 다듬어진 모델이다. 자, 제로백 삼 점 팔 초 아, 가속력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출발! 와, 씨. 오, 야, 백 킬로미터를, 시속 백 킬로미터를 이 톨게이트 구간이 <laughs> 끝나기도 전에 주파를 해버렸어요. 와, 진짜 갑, 저희 순간적으로 <laughs> 지금 털이 쭈뼛쭈뼛 서가지고, 야, 진짜 빠르긴 빠르다. 제가 이전에 엠 에잇을 시승을 했을 때도 정말 빠르다 했는데 그거랑 비교를 해도 별반 차이가 안 나요. 와, 이 서스펜션의 세팅도, 예, 지금 컴포트 모드로 주행할 때는 굉장히 이런 노면의 요철이나 이런 것들이 다 필터링이 돼서 들어와서 정말 편합니다. 일반 오 시리즈하고 별반 차이가 안 나요. 근데 지금 스포츠 모드를 딱 한 바꾸는 순간 노면에 있는 이 자잘한 요철이나 굴곡들이 다 저한테 피드백이 올라옵니다. 그러니까 서스펜션의 세팅도 상당히 극단적으로 바뀐다고 보실 수가 있겠죠. 야, 엠 파이브를 살 필요가 있을까요? <laughs> 물론, 물론 필요가 있죠. 예, 엠 파이브는 백 마력 이상 또 더 강한 성능을 내고, 또 아무리 이 차가 잘 다져졌어도 이 차는 사실 선데이 드라이버를 위한 차에 가깝다고 보시면 되고, 엠 파이브는 정말 이 하이 퍼포먼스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한테 더 어울리는 모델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오늘은 사실 이 엠 오공아이를 정말 짧게밖에 시승을 안 합니다. 어, 오늘 제가 한 오십 분 정도만, 어, 서울역에서 지금 영종도까지 이동을 하는 시간에만 탑승을 하기 때문에, 어, 아쉽지만은 제가 뭐 차의 인테리어라든가 뭐 아니면 여러 가지 다양한 기능들, 에이다스 뭐 이런 것들을 오늘 여기서 모두 확인을 하긴 좀 어렵고요. 다음번에 저희가 이 엠 오공아이를 별도로 좀 따로 시승을 하면서 이런 내용들은 좀 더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그러면은 제가 영종도에 가서, 어, 사 시리즈를 본격적으로 만나보고요. 아마 사 시리즈 시승 영상을 먼저 보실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제가 요것도 영상도 준비가 되는 대로 또 한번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영종도 BMW 드라이빙 센터에서 다시 인사를 드리도록 하고요. 어, M 오공아이 시승은 여기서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